헌법재판소는 23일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서류 수취 거부에 대해 송달로 간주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27일 헌재의 변론 준비 기일은 예정대로 진행됩니다. 천재현 헌법재판소 부공보관은 23일 오후 브리핑에서 대통령에 대한 서류를 형사소송법 65조, 민사소송법 187조에 따라 19일 발송 송달을 실시했다며 발송 송달의 효력은 대법원 판례에 따라 소송 서류가 송달할 곳에 도달된 때 발생한다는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천 부공보관은 소송 서류를 실제로 수령하지 아니한 때에도 송달 효력은 발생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헌재는 지난 16일에서 20일 우편과 인편, 헌재 전자시스템을 통해 탄핵심판 접수 통지서, 출석 요구서를 발송하는 한편 윤 대통령 측의 의견서를 요구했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헌재의 이날 브리핑 시점까지도 수취를 거부했으며 현재까지 변호인단 구성조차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정치권과 법조계에선 이 같은 윤 대통령의 행태를 재판지연 전략으로 봅니다. 윤 대통령 측이 탄핵 심판 피청구인 입장에서 서류를 받지 못했다는 점과 변호인 선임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 등을 들어 재판 절차에 응하지 않을 가능성입니다. 이후 서류 송달 절차와 준비기일 및 변론기일 등 재판 불출석을 반복하면서 오는 4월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의 임기 종료 이후까지 재판을 질질 끄는 상황을 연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이날 헌재가 발송 송달을 적용해 윤 대통령 측이 탄핵 심판 서류들을 받은 것으로 간주하면서 오는 27일 변론 준비기일은 그대로 진행됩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